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TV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요, 박스권 매매 종목 제가 두 가지 한번 찾아봤고요. 자, 첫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코웨이입니다. 코웨이 다들 아시죠? 말씀만 들어도. 자, 코웨이 코스피 서비스 업종이고요. 동사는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 연수기, 매트리스, 의류청정기 등 해외 6개 법인을 설립하여 렌탈 비즈니스 업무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회사 지금 시가총액 보시면 5조 4천억 원에 있고요. 지금 매출액 보시면 3조 6천억 올해 이제 갱신할 것이고, 영업이익 6,500억, 당기순이익 4,700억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자, 회사 매출 재무제표상 지금 현재 주가 현재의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평선 밀집 구간에서 구름대를 지금 모아가고 있고요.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박스권 하단 부분에 본 주가는 현재 이 구간 85,000원 구간에서 지금 74,000원까지 밀린 구간이고요. 충분히 우리는 여기서 매수에 가담할 수 있다. 매수에 가담하고 구름대 상단을 돌파한 뒤 박스권 상단 터치를 목표로 우리는 매수에 가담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손절 가격이 짧아요. 72,000원, 72,000원대까지는 우리가 이 구간에서 모아간다고 생각하시고 72,000원 이탈이 나온다면 박스권 흐름이 깨지기 때문에 하락 흐름으로 전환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락 흐름으로 전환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인 72,000원 이탈 시 우리는 손절 대응으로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상 위치 흐름도 지금 저점을 올려주는 형태고요. 지금 깃발형 패턴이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흐름 자체도 크게 좋은 흐름이라고 저는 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되는 종목입니다. 매출액 또한 아주 탄탄한 기업이라고 생각되는 종목이고요. 자, 코웨이 본 영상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동국산업입니다. 동국산업. 자, 동국산업은 코스닥 제조업종이고요. 동사는 냉연강판 그리고 칼라강판을 가공 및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는 또 신재생에너지 사업에도 진출하였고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2천억 수준에 있고요. 지금 매출액은 지금 5천억대 돌파, 6천억대, 5천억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또한 흑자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2천억이라는 시가총액은 현저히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지금 짧은 박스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짧은 박스 만들어주고 있고 이평선 상단에서 지금 이렇게 박스권 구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이 구간에서 박스권 하단인 36,000원대 구간에서 매수에 가담해 볼 수 있겠죠. 가담해 볼 수 있고, 이 어떤 흐름상 박스권 상단 터치 이 구간을 우리가 수익 영역으로 한번 생각하시고 접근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손절이 짧아요. 손절이 짧기 때문에 3,600원 이탈 시 차트 흐름이 바뀌겠죠. 바뀌기 때문에 3,600원 이탈 시 우리는 손절 대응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주봉상 흐름 한번 볼까요? 주봉상 흐름도 아주 좋아요. 상승, 추세 상승 중이고 깃발형 패턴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이런 종목들 지금 아주 움직임은 좋다 이렇게 판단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주봉상 위치 그리고 일봉상 위치 좋았던 두 종목 제가 코웨이, 동국산업 오늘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자, 본 영상 참고하셔서 손절가 잘 지키시고 대박 수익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